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홍소의 블루, 청소의 양반이 제8경기에 만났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만남을 가지는 양측 싸움소. 첫 번째 맞대결에서는 홍소 블루가 2라운드에서 이겼었는데요. 자, 그때의 기억이 묻어나는 것일까요? 초반부터 압박을 넣습니다. 블루. 자, 들어갑니다. 양반. 울장 쪽을 바라봅니다. 블루 빠져나오는 양반. 자, 초반 기선 제압을 하기 위해서 몰아붙였던 블루고요. 거기에 기죽지 않고 잘 나왔습니다. 청소의 양반. 자, 오늘 리벤지 매치에서 양측 싸움에서 그동안 어떤 훈련으로 실력을 갈고 닦았는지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봅니다. 블루. 자, 경기 시작부터 공방전을 펼치고 있는 양측 싸움소. 빠르게 호흡이 차오르기 시작했고요. 자, 머리를 맡은 채 다시 한번 더 밀어봅니다. 블루. 중앙으로 들어가려는 양반. 계속해서 바깥쪽으로 밀어보려는 블루. 평종 체급의 양측 싸움소. 경기장 상당히 넓게 사용하고 있고요. 자, 호흡을 가다듬고 상대에게 집중하는 두 싸움소. 자, 들어서 밀어보려는 블루. 자, 울장까지는 아직 거리가 조금 남아있습니다. 청소의 양반. 상당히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홍소의 블루. 그 블루의 공격을 아직까지는 잘 받아내고 있고요. 청소의 양반. 자, 중앙으로 들어가려는 양반. 자, 고개를 살짝 든 채 밀치기 자세. 9살 동갑내기의 두 번째 맞대결. 자, 같은 상대를 만나서 한 번 더 승리를 할 수 있을지 블루. 설욕전에서 승리를 가져갈지 청소의 양반.
자, 정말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측 싸움소. 승률 6할 대 블루와 양반. 자, 양반이 한번 밀어봤습니다. 자, 밀린 만큼 다시 한번 더 밀어봤던 블루. 자, 양측 싸움소 모두 이번 경기에 어떤 마음가짐을 안고 나왔는지 어느 정도는 보일 것 같습니다. 경기 1라운드 때부터 힘을 쏟아붓고 있는 양측 싸움소. 자, 밀치기 자세에서 1라운드 경기 시간 4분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청소의 양반. 자, 두 싸움소 경기장 정 가운데 자리 잡았고요. 양측 싸움소 모두 똑같이 1라운드에서 21번의 승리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블루와 양반. 머리를 맞댄 채 상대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살펴봅니다. 블루와 양반. 얼마 남지 않은 1라운드 시간. 자, 힘을 내보는 양측 싸움소. 경기 시간 5분을 지나면서 라운드 2라운드로 접어들겠습니다. 자, 이 2라운드에서 홍소 블루가 승리를 했었는데요. 양측 싸움소에게 있어서 운명의 2라운드. 그 2라운드 시작은 밀치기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공격할 기회를 찾고 있는 블루. 계속해서 밀치기 자세. 자, 밀리지 않습니다. 양반. 밀어보려는 블루. 밀어보는데요. 블루. 자, 압박을 시도합니다. 블루. 양측 싸움소의 운명의 2라운드. 자, 울장까지 밀 수 있을지 블루. 빠져나오기 위해서 몸을 틀어봅니다. 양반. 자, 승부수를 띄울 수 있을지 블루. 이전과 다른 모습을 보여줄지 청소의 양반.
자, 일단은 울장 쪽에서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청소의 양반. 그런 양반을 울장과 함께 지그시 바라보고 있습니다. 홍수의 블루. 자, 호흡을 가다듬고 힘을 모아서 움직여봅니다. 블루. 반격 시도하려는 양반. 이어서 밀치기 자세. 자, 울장 쪽을 바라봅니다. 블루. 포기하지 않고 들어옵니다. 양반. 자, 양측 싸움소 쉽게 물러날 수 없다는 굳은 의지를 고객 여러분들께 확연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블루와 양반. 자, 투지 넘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우리 싸움소들. 자, 호흡을 천천히 고르고 있는 두 싸움소. 경기장 중앙으로 슬쩍 들어옵니다. 다시 한번 더 움직이는 블루. 자, 바깥쪽으로 밀어내려는 블루고요. 볼을 살짝 걸친 채 밀치기 자세. 경기 시작부터 쉬지 않고 공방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호흡이 차오르고 있는 양측 싸움소. 입을 꾹 다물고 상대를 바라봅니다. 양반과 블루. 자, 밀리지 않기 위해서 네 다리로 굳건히 버티고 있습니다. 청소의 양반. 자, 다시 한번 더 밀어보려는 블루고요. 블루의 밀치기. 자, 울장까지는 밀리지 않습니다. 청소의 양반. 밀어보는 블루. 반격할 기회 찾고 있습니다. 청소의 양반. 자, 양측 싸움소가 공방전을 펼칠 때마다 하대성 조교사, 곽현순 조교사 목이 터져라 기합을 불어넣어주고 있는데요. 운명의 2라운드 경기 시간 9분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2라운드에서 승부를 봤었던 홍수의 블루. 그 운명의 2라운드를 넘길 수 있을지 청소의 양반.
슬금슬금 움직여보는 양측 싸움소. 자, 지능적으로 경기장 중앙으로 자리를 옮겨 잡습니다. 청소의 양반. 정중앙에서 다시 한번 더 밀어보려는 블루. 블루의 압박. 자, 울장을 바라봅니다. 블루. 자, 시간은 10분을 지나서 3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양측 싸움소 승부를 봤던 2라운드는 지났습니다. 다시 한번 더 밀어보는 블루. 자세 낮추고 버팁니다. 양반. 자, 일단 한 단계 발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양반이고요. 양측 싸움소 운명의 맞대결에서 싸움소.